라라라. 아직. 라라라라. 아직.
아직? 소리 안 들리네? 넘어지니까 소리 안 들리네? 스피커가 뒤에 있나 보다.
응.
응, 그래서 넘어지니까 소리 안 나지? 그거 뭐야, 호영아?
라라라라라 고고고고.
코 자다 일어날 때 쓰는 거야?
하나, 하나, 응.
아, 알람? 응, 엄마 핸드폰으로도 알람 하지?
하나,
알람 지금은 아니야, 딴 거야. 지금 그 시계로 알람 하는 거지? 시계로 알람 하는 거예요?
응.
이거 지금 호영이 찍고 있어, 엄마.